저 오늘 일단 심연 보물깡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일겜을 한번 해볼 건데요. 일단 이거 아, 선 나왔으면 이거 하나 더 깔 수 있었을 텐데 심연 보물. 아, 한 개씩 할까요? 전부 개봉할까요? 전부 개봉! 어? 기억이 났어! 뾰로로로롱. 오, 브라운? 분홍빛 향기. 이거 이번 시즌에 새로 나온 거. 그리고 카우보이 눕기. 어? 어? 응? 어? 똑같은 거? 잠깐만요. 제가 카우보이 눕기를 안 가지고 있는데 그럼 둘 중에 뭐가 조각이 될까요? 아, 나중에 나온 게 조각이 되네. 음, 좋은 건 안 나지만 그래도 썼으니까. 행운아 브라운. 그리고 조향사 저거 핑. 초보들이 좀 많이 쓰던데. 근데 초보는 이걸 어떻게 얻었지? 그래도 분홍빛 한 개 예쁘니까 쓸게요. 그리고 카우보이 눕기. 굉장히 깐족될 것 같은데. 이해 불가를 빼고 눕기를 할게요. 그냥 안, 앉아서 뭘 하네. 일단 이거 심연 일겜 먼저 할게요. 생존자. 감신자가 저랑 똑같은 프로필이네요. 음, 저도 의사할까요? 헐! 잠깐만, 조향사 저걸 가지고 있어? 부럽다. 나도 조향사 해야지. 근데 심영이와 두한이 저거. 여기 있었구만, 심영이. 김두한! <laughs> 어, 잠깐만요. 지금 먼저 달빛강 공원이네요. 이제 일반 게임에서도 무슨 맵인지 확인할 수 있거든요. 샤먼 간다. 샤먼 간다. 깐다 삐야. 어, 잠깐만. 이럴 거면 의사 할 거야. 의사. 아니, 잠깐만. 다른 걸로 바꾸면 어떡? 시작부터 막장. 이번 판은 대체 어떻게 끝이 날 것인가?
묵녀어엄. 감시자 일단 붉은 나비 같은데요? 소리 들어보니까 감시자가 일단 붉은 나비예요. 역시. 아, 해독기 아직 다섯 개. 어, 마술사. 지금 마술사가 열심히 어그로 끌고 있네요. 어떤 분 지금 저기 롤러코스터 계속 타고 계시네. 이쪽으로 오시려나? 아니다. 막 기절할 듯이 그렇게 다니면서 갔으니까 마술사가 지금 롤러코스터 저걸로 간신히 도망간 것 같아요. 근데 대체 교정을 몇 번이나 틀린 거? 야. 근데 여기서 내가 이쪽으로 빠질 줄 알았지? 여긴 생존자가 가장 취약하기도 하지만 감시자가 가장 취약하기도 한 구간이라고. 호이자! 안 돼! 공포일격이 여기서 왜 떠? 잠깐만, 강아지 살금살금 걸어오는 거 뭐야? 너무 귀여워! 감시자한테 만류가 있다고요? 그걸 이미 어떻게 알아요? 친구예요? 에이, 설마. 설마.
저기요? 도움이 필요해요? 요? 아니 저기 잠 해독 가속됐다고 지금 해독만 하려는 건 아니죠? 도움이 필요하다니까 이 마술사야. 네가 살아가서 네가 반토막 나는 마술을 직접 하게 해줄까? 아니면 그냥 구출하고 조용히 그냥 도망가는 마술을 보게 해줄까? 어 그래. 아, 협박하기도 <laughs> 질렸는데? 음, 의사, 다른 의사분이 왔네요. 여기 숨었다가 회복해야겠다. 아니다, 이분이 나 회복해주는 게 더 빠르겠지? 조심해요. 님, 다 느껴요. 휴. 겨우 살았네. 에이에스엠알인가? <laughs> 겨우 살았다. 근데 목소리를 왜 작게 할 필요가 있... 오. 아니 왜 자꾸 갈랑 갈려다가 말고 그래 자꾸. 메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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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롱메. 감시자 적중 중 중 중 중. 감시자 적중. <clears throat> 여긴 해독기 아직 안 돌아갔나? 안 돌아갔으면 빨리 돌려야 되는데 이거. 어 빨리 돌려야 돼 이거. 제가 지금 해독기 거의 다 해, 해독 다 해놨잖아요 거의. 거기 소리 들어보니까 거의 다 해놨어. 좋았어. 감시자가 어떤 행동을 하느냐에 따라서 전 해야 하는 행동을 바꿔야 할 필요가 있죠. 네, 근데 아무도 롤러코스터 이쪽으로 안 옮겨주네. 그래야 내가 도망갈 때 쉬운데. 에이. 우와. 못 봤어. 못 봐. 따다. 휙! 죽었어! 근데 진짜로 말려 있네. 야! 빨리 가요. 절 버리라고요. 너무 이상한가? 빨리 가요. 이 판을 캐리해 주세요.
제발, 제발. 어? 이분, 이분 이쪽에 있고, 심영이와 두한님은 잡히셨고. 도망가! 아! <laughs> 중간에 저거 끊겨서 해독기, 아, 해독기 때렸더니 해독기가 원망해서, 아, 항복. 결국엔 그렇게 끝났다. 음. 어? 어? <laughs> 기억보물 세 개 더 받았다. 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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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뿅. 어, 분홍, 카우보이 동물 있고, 분홍빛 한 개 뽑아서 있고, 아이콘밖에, 새로 얻은 거 아이콘밖에 없어. 어떻게 이런 일이. 근데 좀 잭이 더 간지나니까 그냥 이거 잭으로 할게요. 아, 방금 전에 같이 하셨던 분. 한번 이분이랑 같이 해볼까요? 다른 분들도 한번 초대해보고. 아, 팀, 바빠. 응? 오늘 여기까지 해서 죄송하지만 내일은 진짜 한 시간 이상 스트리밍 할 수 있어요. 진짜예요. 지금은 컨디션이 별로 안 좋아요. 오늘 한 학교에서 이백 대는 맞고 온 것 같아요. 어디 보자. 걔가 한 백 대 정도 때렸고, 걔가 스무 대, 걔가 오십 대 정도 때렸고, 걔가 서른 대 정도 때렸고, 제가 이백 대 정도 맞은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잠깐 <laughs> 뭔가 쉬어야 한다고 하면, 아, 저 사람 뭐야! 이럴 것 같은데. 음, 휴방? 일단 내일 다시 그, 내일은 진짜 엄청나게 오랫동안 방송할 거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. 그럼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, 그럼 안녕! 이 엔딩 엄청나게 오랜만에, 오랜만에 하는 것 같아요.